지금 앞으로 이제 초고층의 복합 압축 개발이 일어날 지역으로서 상당히 기대를 모으는 지역이죠. 이 용산은 이제 서울의 중심이면서 3도심의 중심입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 시청 광화문 또 여의도 강남에 실제 유기적으로 이 업무가 연계되는 중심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용산의 서울 공간 구조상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 문배동은 삼각지역과 남영역을 아우르는 용산 개발의 한 축을 차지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용산과 함께 성장하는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1호선 남영역에서 5분 이내에 약 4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요. 4호선, 6호선이죠. 삼각지역에서도 도보 5분, 양방향 역세권 이용을 할 수 있는 총 20층 규모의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. 전용 면적은 21.53제곱미터에서 29.7제곱미터로 1.5룸과 2룸으로 차별화되어 있고요. 지역 시세는 3억 7천에서 4억 9천만 원이 되겠습니다.
네, 우리 트리플 역세권 오피스텔을 또 추천해 주셨는데요. 우리 이 지역의 입지 굉장히 궁금합니다. 입지 알려주세요.
네, 용산에서 초역세권의 상업지구에 위치를 하고 있는 소액으로 접근을 할 수 있는 총 2개 동의 133호실에 1.5룸과 2룸이 혼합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. 이 위치는요, 이제 캠프킴 부지와 마주보고 있는데 앞으로 서울역 지하화 사업이 이루어지죠. 이 지하화되는 철로를 사이에 두고 캠프킴 부지와 마주보고 있는 청파대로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용산민족공원과도 가깝다라고 볼 수 있고 한강이 도보권인 그런 지역으로서 앞으로 상당히 기대가 되는 입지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지금 남영역에서도 가깝고 삼각지역에서도 가깝지만 우선 그 아래 하단부에 용산역이 있고 상단부에 서울역이 있죠. 그래서 이 서울역은 현재 7개 노선, 27년까지 5개 노선이 추가가 되는 곳이기 때문에 서울이라든지 지방 어디든지 쉽게 움직일 수 있는 교통 환경을 갖춘 곳이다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앞으로 GTX 신분당선이 개통이 되기 때문에 수도권, 강남권 더 빨라지게 되고요. 대기업들이 쏙쏙들이 들어오는 그런 입지죠. 그래서 3대 도심을 축으로 한 개발 바통이 용산으로 넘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입지이기도 합니다. 인근에 이제 숙명여대가 있고요. 또 쇼핑이라든지 문화 여가시설 등이 있고 또한 뭐 레트로 상권인 이제 열정도 상권이 바로 아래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상업시설 이용이 좋고 용산의 복합개발이 이루어질수록 신규 일자리가 계속적으로 넘쳐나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문배동 하면은 용산구 전체에서는 중간 정도의 부동산 가격대가 형성이 되고 있는데요.
이미 뭐 보광동이라든지 한남동은 너무 비싸고 범접할 수 없는 곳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 정도의 가치로서 중산가정에서 좀 노려볼 수 있는 지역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이제 이 문배동과 이 현장의 위치가 바로 아래쪽에는 정비창 부지가 있고요. 또 바로 위쪽으로는 청파 1구역, 그 위로 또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이 일어나고 있는 어떤 개발 라인의 한 축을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앞으로 용산의 성장 가치를 품은 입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
네, 우리 입지 알아봤고요. 그러면 눈여겨봐야 할 우리 개발 호재는 또 뭐가 있는지 알려주세요, 전문가님.
네, 뭐 앞서 전문가님도 용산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용산의 개발이 지금 보시는 화면 이외에도 정말로 많은 개발들이 있습니다. 노들섬 개발이라든지 후암동 용산 개발, 정비창, 뭐 전자랜드 너무나 많이 있죠. 근데 이 사업들이 하나하나가 다 대규모라는 거죠. 그래서 뭐 GTX 노선 같은 경우 굉장히 큰 호재이지만 용산에서는 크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이런 개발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죠. 지금 우선 용산 민족공원을 보면은 이제 반세기 만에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곳이죠. 100만 평 규모입니다. 이 뉴욕 센트럴 파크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지금 형성이 될 예정인데요. 서울 정중앙에 이런 거대한 녹지가 생김으로써 서울의 허파와 같은 기능을 하게 되고, 이 어떤 정중앙에 호수가 생기고요. 박물관이라든지 관광단지 이런 인문학적 환경이 크게 개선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러한 공원이 집 근처에 있는 것과 없는 것과 주거가 주는 만족도 많이 다를 것으로 보고 있고, 또한 이제 이 주거지로서 공원이 갖는 파급력, 또한 녹지가 갖는 시너지 효과 엄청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주거 쾌적성을 높이면서 용산의 가치를 높여주는 상향 필터링이 되는 사업이고요. 용산 정비창 부지 만세대로 늘어났습니다. 이곳에 앞으로 업무 편의, 상업, 주거 시설들이 대거 들어오게 됩니다. 또한 이제 서울 북부 역세권 개발을 들 수가 있겠는데요. 용산 마스터 플랜 안에 서울역 마스터 플랜이 있고, 이 서울역 마스터 플랜 안에 이제 북부 역세권 개발이 서울역 사업에서 첫 번째 사업입니다. 그래서 이 서울역 오른쪽에 유휴 철도 부지를 개발을 해서 준주거인 이 부지를 상업용지로 이제 변경을 한 후에 개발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이 용적률이 1500%까지 가능하게 됩니다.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겠죠. 그래서 이 하나 컨소시엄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, 이 안에 마이티 시설이라든지 레지던스, 호텔, 컨벤션, 오피스, 상업시설 모두 다 들어오게 됩니다. 그래서 중심 상업지 기능을 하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또한 뭐 GTX AB 노선의 착공과 개통을 앞두고 있고요. 신분당선의 연장으로 인해서 용산과 강남 지역의 업무가 연계가 됩니다. 그래서 이 용산은 이제 중장기적인 개발인 만큼 이러한 곳에 소액 투자를 했을 때, 이러한 현장에 어떤 선점을 했을 때 개발이 이루어질수록 현장의 가치가 더 높아진다라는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.
네, 들어보니까 정말 개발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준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우리 이 지역의 오피스텔의 시세 한번 알아볼게요.
네, 매매 금액 3억 7천만 원에서 4억 9천만 원이고요. 전세는 3억 3천에서 4억 2천만 원 가능하고요. 투자 금액은 4천만 원에서 7천만 원입니다. 월세를 예상을 해보면은요. 보증금 3천만 원에 월 100만 원에서 200만 원, 1.5룸 투룸 다르고요. 대출을 활용하시게 되면은 1억 1,800만 원에서 1억 6,600만 원 가능하겠습니다.